23일 아침 8시 반 영상입니다. 지금 권중성 씨가 들어가가지고 고기를 잡다가 고기는 잡았는데 망은 떠내려가고 고기 잡은 망이 터져나가고 고기 있는데 파도가 세가지고 못 잡겠다. 이 정도 파도면 잡아야 됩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성원이 입어. 제가 어저께 생활의 달인 잘 찍었습니다. 도와주신 분들 진짜 감사하고요. 숭어는 거진 자산천이나 북천, 지금 여기서 고기가 나오는 걸 알고 있으니까 그렇게 오시면 되고, 잘 찍었습니다. 그리고 내일 저녁 9시 SBS에서 나온다니까 시청들 하시고, 자, 좋은 댓글 달아주시고, 뭐 좋은 댓글 못 달합니까? 그 막 악플도 달아도 됩니다, 그냥. 하여튼 내일 아침에 다시 또 영상 올릴게요. 지금 상황은 요래요. 파도가 많이 잤네요, 오늘요, 진짜. 오시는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하고 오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원투였습니다. 저기도 우리 거진, 우리 회원들이에요. <laughs>